둘, 셋! 반응바르써 안녕하세요, 라붐 율희입니다. 네, 제가 오늘로, 오늘, 날짜가 오늘이죠. 브이앱을 제가 혼자 처음으로 방송을 했는데요. 거기서 돼지 그리기 교실을 했습니다. 근데요, 여기 안에 <laughs> 그리긴 했는데 저희가 멤버들을 이렇게 그렸어요. 방송을 실시간으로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laughs> 이렇게 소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멤버들을 그렸는데 이거를 이제 저희 멤버들한테 선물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멤버들은 그림을 그린다고만 하는 걸 알지 멤버들을 그린다는 걸 몰라가지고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증정식이에요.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 고! <laughs> 언니 안녕하세요.
제가 소식을 들었어요. 지금 무슨 일이에요?
<laughs> 밖에서요? 아, 언니 제가 브이앱에서 원래 그림 그리기 한다고 했잖아요.
네. 네, 설마 나 그린 거 아니지?
어, 그러니까 멤버들을 그렸어요. 멤버들을, 네, 멤버들을 그렸는데, 네.
진짜? 그 정도 실력이 돼요?
아, 솔직히 근데 댓글에서 너무 진짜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진짜로.
진짜?
어. 진짜 율카소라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율카소라고?
댓글 지금 한 천 개 달렸는데 천 개 중에 한 팔백 개가 율카소라면서 진짜.
아, 진짜 말도 안 돼.
보여줘요.
아, 뭔가
자, 임명장 라붐의 소연.
뭐 신명장이야. <laughs> 거대하게. <laughs> 이거 뭐야? 야! 너 이리 와봐. 너 입 이렇게 왜 큰 거?
언니, 언니가 제일 이뻐.
야!
나 솔직히 진짜 말해줄게요. 봐봐요.
솔민이.
솔직히 언니 마음에 들죠?
솔민이.
그쵸? 언니 거 마음에 들죠?
아니, 뭐 그렇긴 한데.
언니 점이랑 보조개와 언니 단발, 왜냐면 돼지들이 진짜 길게 못 그려요. 그래서 언니는 유독 좀 짧게 짧게 그리고 언니가 앞머리가 가운데만 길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관찰력이 있네.
그쵸 언니? 그리고 내가 언니 조금 라인도 조금 위로 그리고 알죠 알죠?
관찰력이 있네. 세심하네.
그쵸?
지금 약간 비슷한 점이 입술이 약간 비슷해요, 지금.
그쵸?
입술이 도톰한 거랑 보조개 있는 거랑, 아, 코가 약간 조금, 근데 돼지니까
코는 다 돼지코예요. 그리고 인중이 없어요. 율구의 그림은 인중이 없어요.
인중이 없네.
코랑 입이 붙어 있어야 돼요.
어, 내가 제일 예쁜 거였네. 이거 보고 되게 충격 먹긴 했는데.
네. 그리고 언니, 이거 언니한테랑 비밀인데 언니는 액세서리 해줬어요.
아, 진짜.
언니의 트레이드 마크 초커.
초커, 예전에 했던 초커. 아, 대단하다.
호텔에서 줘야겠다.
집에 걸어놓을게요.
그쵸?
만족, 만족.
아, 이걸 <laughs> 한번 이 같은 표정 지어주세요.
대만족까지는 아니지만. 한 번만 이렇게 해주시겠어요?
눈이 똘망똘망해야 되는 것 같은데?
네, 언니 맞아요. 내가 그것도 얘기했어요. 내가 언니를 볼 때 눈이 너무 초롱초롱해가지고 남 다른 언니들과 다르게 언니 초롱초롱한 거 선택했어요.
근데 약간 입술이 이렇게 생겼는데? <laughs>
어, 왜 똑같아?
똑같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돌아온 율카소입니다. 오늘 지금 위에 연습실에서 혜인 언니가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지금 멤버들 전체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누구세요?
율구입니다. 지금 죄송 연습 중에 죄송한데 지금 제가 줄게 있어서 왔어요.
뭔가요? 이것은 뭔가요? 하트 붙이고 막 뭐 했어요 또? 오늘 뭐 했어요? 빨리.
알잖아요. 저 오늘 브이앱에서 그림 그린다고 한 거.
뭐 그랬어요?
<laughs> 아니 제가 원래 이렇게 뭘 그릴까 찾아보다가 우리 멤버들이 또 소중하잖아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멤버들을 <laughs> 그려왔어요.
들어가기. 뭔가요?
<laughs> 아니 이거 내가 진짜 진지하게 그렸어. 진짜로. 진짜 진지하게 그린 거예요 이거.
돼지예요?
네. 그러니까 돼지번, 네, 다 돼지번호.
다.
<laughs> 나 솔직히 솔직히 진짜. 아니, 나는
이거 여러분 보조개인가요?
어떻게 알았어요 언니? 아 근데 내가 진짜 설명할 게 있어요. 나 언니한테는 해명해야 돼. 왜냐면은 나 언니 홍조끼랑 볼, 볼터치 그리고 언니 이 립스틱 되게 많잖아요. 내가 진짜 방송 봐봐요 언니. 내가 심각하게 색깔을 골라서 고민했어요.
어, 어.
혜인 언니가 립스틱이 많으니까 어떤 색을 할까 했는데 요즘에 언니가 조금 이렇게 보랏빛, 어 지금 색깔 괜찮다.
어, 그랬어. 어.
똑같다. 보랏빛 또는 핑크색을 바르길래 처음에 보랏빛을 했는데 너무 보랏빛이어서 핑크색으로 했고요.
어. 네.
그다음에 처음에 생머리 했어요. 이거 가려야 돼.
어.
생머리 했는데 똑같잖아요. 근데 저희 팬분들께서 <laughs> 어제 팬사인회 때 똥머리가 너무 이뻤다고 당고머리를 그렇게 원하시더라고요.
네. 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내가 당고머리를 해서 알아서 보실 때는 가려서 <laughs> 보셔야 됩니다.
어. 네. 아, 이게 자체 편집해서 이렇게 된 거죠?
네, 자체 편집해서 언니는 특별히 그래서 두 개로 그랬어요.
네. 어, 눈도 크고, 홍조도 있고, 립스틱, 어, 리본, 어제 리본한 거.
그쵸? 네네네. 내가 어제 언니한테 관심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어. 네, 고마워요.
손이 땀난다 지금 거의. <laughs> 그럼 안녕.
빨리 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 여러분, 제가 너무 무서워서 지금 오들오들 떨립니다. 그래서 지금 포토지퍼까지 걸쳤다고요. 소빈이도 지금 연습을 하고 있다니까 올라가 볼까요? Do you wanna build the snow, 솔빈이? 뭐야?
안녕.
어. 제가 스케줄을 갔다 온 사이에 유리가 오늘 처음으로 브이앱을 했다고 들었는데 아, 우선은 축하는 해주고 소문을 들었어요. 오자마자 솔빈아 너, 혜인이 언니가 솔빈아 너 어떡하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이랬는데 유리가 오늘 제 초상화를 그렸대요. 멤버들 초상화를 그렸는데 제 거를 제일 잘 그렸다고.
응. 그랬어. 응.
나 눈 감고?
그래. 일단 뒷면부터 보여줄게.
어.
눈 떠봐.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아니 뒷면, 아니 뒷면부터.
아, 뒷면이지, 뒷면이지.
어, 뒷면부터, 뒷면부터.
그래. <laughs> 안. 야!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야, 너 일로 와. 잠깐만요. 카메라 좀 찍어주세요. 잠깐만요, 여러분. 기분 나쁜 게 하나 있어요.
봐봐.
얼굴이 왜 갈색이죠? <laughs> 얼굴이 왜 갈색이죠?
아니 근데 아니 크나큰 장 그게 있습니다.
아예 까만색으로 색칠하지 그랬어요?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요. 일단 첫, 첫 번째 특징. <laughs> 코 밑에 인중이 없어요. 코랑 입술이랑 붙어 있어요.
네, 그리고 우선 들어볼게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율구 돼지의 특징은 앞머리가 있는 사람을 빼고는 여기에
다 조블리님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안경 씌우면 조블리님이에요. <laughs> 너 죽을래? 아, 너 진짜 죽을래?
안녕하세요.
언니, 내가 오늘 V에 그림 그렸잖아요.
어.
나 봤거든요.
어. 아유, 봐봐.
언니 one of the one이에요. 진짜 잘 그렸어. 진짜 똑같아.
예뻐, 예뻐?
나 보고 유리 진짜 솔직히
아니 솔직히 음.
봐봐.
미술학원 가, 선생님 시켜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초상화를 그렇게 잘
아, 저,
나도 그림 진짜 잘 그리는데.
그려놨어요.
애들 거 보여줘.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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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언니 거부터 보여주고 보여줄게. 아, 아, 언니들 거 보여주는 게 낫겠다.
기대되는데?
잠시만요. 그다음에 유정 언니,
이거 뭐요?
<laughs> 솔민이, 소연 언니. 그리고 이제 언니가 남았어요.
어, 내 거 줘봐.
이거야! 언니 컸잖아요. 언니 인화할 거예요.
이나 못할 거예요.
두껍다고 두꺼운 펜으로 그렸는데.
잠시만요.
안녕.
아니, 진짜 너무 무서워요.
저 시원해 무서울 거야.
언니, 언니가 마지막이에요. 일단 언니 조금만 뒤돌아줘요. 한 번만. 근데 선물 줄 게 있는데 잠시만요. 이거 진짜.
나 그림 그렸어요?
네, 근데요 잠시만요. 언니 제가 진짜 서프라이즈를 위해 그 뒤로 돌아봐요.
알겠어.
이제 언니, 근데 솔직히 난 언니 진짜 잘 그렸다 생각해요.
이것의 특징을.
<laughs>
네, 봐봐요. 이거예요.
아, 솔직히 진짜 그쵸, 그쵸?
이거 그거, 그거 비밀을 알았어요. 구겨짐 정도에 따라서 일 등부터 마지막에 나뉘어지는데 얘는 지금 시, 심하게 화가 났고요, 지금. <laughs> 제일, 제일 못 그렸어.
아니 근데 이거 왠 줄 알아요? 아니 우리, 나랑 지엔 언니가 제일 머리가 두껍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굵은색 네임펜을 꺼내서 색칠했는데 너무.
아, 진짜 웃겨. 어.
근데 소연 언니 일단 만족했습니다. 혜인 언니랑. 언니는 어떠신가요?
저 다, 저.
언니 만족? 언니 입술 그라데이션도 언니 똑같이 했고요. 알죠 알죠 언니. 입술 그라데이션 그리고 언니 입술 오목조목하게 한 거, 언니 애교살, 그다음에 이제 언니 머리색, 그다음에 볼터치.
아, 오목조목하다. 어. 어.
네.
어.
댓글에서 유정 언니를 어, 유정 언니한테 악심을 품고 유정 언니를 제일 뚱뚱하게 그리는 거냐 했는데 진짜 절대 아니거든요?
어. 야, 여기 이런 애들은 얼마나 조그맣고 갸름해.
언니가 두 번째예요. 언니가 두 번째인가 세 번째예요. 그래서 아, 아마 내가 그때 뭐 얘기하면서 했, 했었나?
아주 볼살이 많이 쪘네요.
아무튼 해가지고 좀 많이 크게 그려졌을 거예요.
응.
절대 아닙니다. 내가 그래서 여기 가려졌어요.
여기만 이렇게 턱만 좀 깎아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가려... 음. 나중에 그래서 나중에 그릴 땐 언니 여기 포토샵 조금 해드릴게요.
걸레가 된 이 그림. 어머, 어떡해. 안 맞았어?
맞았죠.
아,
심하게 맞았죠, 아주 그냥.
이거 어떡해.
근데 지엔, 근데 비하인드 알려줄까요? 지엔 언니가 카메라 꺼져 나한테 뭐라 했는지 알아요? 아, 이거 코팅해서 침대 위에 놓고 싶다 이랬다요?
진짜로?
네. 유리 생각하려고요. 계속.
이거를요?
계속 되새기려고요. 가져갈게요, 제가.
버릴 거야.
부탁해요. 포토샵으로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눈썹 갈색으로 염색한 거 봐. <laughs> 제가 매일 엄청 집착하는.
내가 처음 처음 딱 이목구비 그린 다음에 눈썹부터 일단 했죠.
눈썹 엄청 밝아야 되고 해, 밝게 염색해야 돼요.
그니까요. 내가 언니에 대해 잘 알죠. 그래서 그니까요.
볼터치 꼭 필요하고 입술 그라데이션 꼭 필요했고.
그니까요. 그라데이션.
음.
알죠, 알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율구의 돼지 교실 후기.
돼지교실이 이거였다니.
몰랐죠? 난 그냥 돼지 그림 어떻게 그리는지 알아, 알려주는 그건 줄 알았죠?
음. 아.
멤버들 그려주는 거였습니다. 다음 주에는 팬분들을 위한, 팬분들에 의한 돼지 교실이 열리겠습니다.
진짜요? 또, 또, 또 열려?
네. 네, 다음 주.
아, 무서워.
한 두 달 동안 할 거예요, 이거. <laughs> 그래.
와우.
안녕!
유리도 안녕.
<laughs>
유리 안녕, 뽀뽀.